착착착 착착착 착착착착착착착 <laughs> 착착착착착착착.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손을 슝, 슝, 슝. 아이고. 하나야, 바람 분다. 뒤로 걸어야겠다. 그치? 감기 걸릴라나? 다시 들어갈까? 자, 다시 들어갈까? 응?
크기가 일정은 이렇게 풍선처럼 얇은 라인을 좋아해요. 저는 좋아하는데 일적인 주제에 그래서 일 점 오 점이 좀 하신 거지. 떡볶이로만 치면 정말 맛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지역에서 여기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게 다 필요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쁘네. 아, 이거만 충분한데?
너 면, 왜 이거 별로야? 안 봤어?
봤어.
응.
근데 나 런닝화가
뭐 샀는데, 런닝화?
두 개나 샀는데?
그러니까 언제 샀는데?
최근에 샀지.
뭐?
내가 보여줬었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엄청 씹어.
이가 간지러운가?
배고파?
<laughs> 아빠 먹는 거 쳐다봐.
어? 팔을 못 빼네.
맨날 한, 한쪽 팔을 그쪽에다 놓더라.
무서워서.
치발기라도 줄까?
그래?
여기. 그렇지.
힘들어. 불편해.
나온 건가? 맛있겠다. 내 거였으면 좋겠다.
맛있겠다.
아, 내가 얘기했구나. 영상통화하면서 얘기했구나.
응. 유빈이 다나와의 첫 만남이거든요. 근데 유빈이 이쪽에 있거든요. <laughs> 다나 여기 있거든요.
하나.
안녕. 음. 아, 빅베이비가 됐어.
<laughs> 엄청 크지?
오, 안녕. 나나, 나나, 누구세요?
누구세요? 하고 있어? <laughs>
웃어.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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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누구게?
자,
내가 누구게? 아?
네.
봐봐.
<laughs> 이모한테 다리 거네? 우리 베이비? 키 많이 컸지?
응.
응. 원래는 진짜 작았는데.
금방 크지.
응. <laughs>
아, 타나.
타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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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봐라. 어. 이모 이모 팔 말고 <laughs> 너가 팔을 이쪽 옆으로 와. 어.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한 바퀴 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영어로도 불러주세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dear 유빈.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손 빌어, 손 빌어. 광식, 광식이? 광식이 만나게 해주세요. <laughs> 아, 누구야?
광식이가 누구야?
박보검 뭐야, 박보검. 관식이, 관식이.
관식이야. 관식이야.
유빈이 관식이 만나게 해주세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이건 다 나 건데. 나 이거 다 외웠잖아. 여기 끝을.
이거 뭐야?
예쁘지? 예쁘지?
아, 다 자는구나.
괜찮아.
괜찮아, 안 깨.
절대 진짜 기절해.
아, 그래?
자면 안 깨.
기절해.
아, 이거 그거잖니.
아, 닫아, 닫아, 아.
이거 그거지니.
시끄럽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응.
괜찮아.
예쁘쥬? 유빈이 거쥬?
예쁘지?
유빈이 거쥬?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 찰떡이야.
나 미야코지마 가서 입을게.
오케이. 아, 너 거기 가서 입으라고 지금 유빈, 지연이랑 같이 얘기해서 산 거야.
응.
맞아.
고마워요.
응.
자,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가지고 싶었어.
예쁘다. 할까봐.
어.
오호!
우후! 예쁘지? 딱 이 비키니랑 같이 딱 하면 예쁘다고요.
예뻐요. 여기야, 여기.
어, 거기야, 거기야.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어, 보세요.
봐봐.
<laughs>
꽃이에요. 뭐 하나요, 뭐 하나.
예쁘다.
뭐 하나세요?
너무 예쁘잖아.
어, 근데 크다.
근데 잃어버리시면, 어, 크다.
어, 커.
어.
야, 어떻게 못
어떻게 줄여?
저거, 그니까, 저거 하나, 하, 묶을 수 없나?
줄여? 원 사이즈임?
어, 이거 풀이야.
네 개 없애야 돼. 뒤꿈치가 안 들어가.
<laughs> 야, 진짜.
뒤꿈치가 안 들어가.
아, 어떻게 잘 해봐. 잘 펴봐.
이거 끊어지면 어떡해.
어, 끊어질 것 같아. 잘 끊어, 잘 끊어지면은 그냥 그, 그거대로 네 개만 빼가지고 다시 묶으면 되는 거
아, 끊어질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줄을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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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도
어떻게 줄여?
아, 어.
있...
줄이 문제인데?
줄?
줄을, 어.
줄 사면 되지.
어. 지원이네 집 가가지고 비즈 이런 거 하는 거 있으니까 거기서 그냥 줄여. 그럼 되지 않을까? 지원이 줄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그거 있어.
어. 어.
줄도 있어.
기다려봐.
어, 어.
발에 한번.
아, 괜히, 괜히 풀렀다가 일 만들지 마.
아, 어, 그럴 것 같아.
어, <laughs> 하지 마.
맞지? 이것 봐. 더 늘어나지 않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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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래.
아무튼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놀랬나 보다.
놀랬나 봐. 근데 안 해? 그게 그거라는 거를?
응. 안 된다는 거 알아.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거 왜 입에 대면 안 되지? 이러고 있나? 헉! 웃기고 있어. 자, 이제 손 닦자. 엄마도 너 주고 싶은데 아직 너 준비가 안 됐다.
응. 딸기면 안 빠지는 거 알아?
아, 괜찮아.
응.
야, 이거 뱀부라 비싼 건데. 빙봉? 빙봉, 빙봉? 빙봉, 빙봉?
노화의 문제는 구십구 퍼센트 만약에 노화세포를 제거하면 일 퍼센트가 남아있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구십구 퍼센트만큼 현상이 개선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표 자체가 암은 완전 박멸.
<laughs> 아이고, 아이고 기분이 좋네 우리 다나. 아이고 우리 뚱뚱이, 우리 똥똥이. 네네네네네. 예쁘지? 응. 냠냠냠. 엄마 먹는 거 좀 보여줄 테니까 다나도 먹자. 엄마 먹는 거 좀 보여줄게.
어, 올라가야죠.
엄마 이거 먹을 거야. 아, 나는 아, 아, 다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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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나, 아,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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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예요? 아, 다나, 아, 냠냠, 아, 아, 아. 이거 뭐야? 응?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하나, 아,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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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어이구, 이게 뭐야? 으이. <laughs> 맛이 이상해. 음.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 똑똑똑? 싫어. 똑똑똑?
그래서 재미없었는데 아니 당신 내가 있잖아.
이게 다 너 때문이다.
어?
그냥 혼자 나불댄다고 생각하고 무시해.
어. 응. 그리고 저기 또 내일부터 오리엔테이션 받고 그러면 더 좋아질걸?
진짜 싫어.
오리엔테이션? 뭐 그런 것도 받아야 돼. 귀찮게.
아이 내가 같이 간다니까 뭐가 걱정이야.
또 하나 난다.
거듭 말하지만 다 너 때문이다.
이게 그러니까 진짜 당신 생각이 아닌 게 맞지?
아니.
다나, 이거 열고 싶어?
피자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I'm making sure that I do part of the judges. I have to worry about Tisha and Ria.
이, 오,
뭐야?
오. 아론이 보려고 엄청 귀여워.
아론 진짜 좋아해.
아론이, 이거, 봐봐, 저기.
Hey, let's see.
아론이, 아론이 이리 와.
Yeah, I don't think Ibuki will win.
이거, 뛰어.
대박.
이거.
오! 진짜.